류희림 방심위원장의 청부 민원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게 벌써 1년이 넘었습니다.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더 나아가 권력의 사유화, 그리고 직권남용 범죄가 될 수 있는 증거들이 명백한 상황임에도 류희림 위원장에게는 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반면에 권력자의 부정을 신고한 공익신고자에게는 고강도의 압수수색을 진행하면서 정권을 건드리면 재미없다라는 식의 말도 안 되는 입틀막 수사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사무총장님, 권익위에서 2024년 3월 11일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신고사건 조사 관련 협조 요청이라는 제목 등으로 수차례 공문을 보내서 조사 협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그런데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똑같이 셀프 민원을 넣었던 최철호 현 시청자 미디어 재단 이사장은 셀프 민원과 심의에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했다는 처분이 나오고, 류희림 위원장은 잘 모르겠다면서 방심위가 셀프 조사하라는 지시가 내려옵니다. 권익위에서 제대로 조사를 안 한 것입니까? 아니면 방심위가 조사에 협조를 안 한 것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무슨 권력을 사유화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까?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권익위의 사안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언급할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명품백 수수조차 아무 문제 없다며 수백만 원의 뇌물을 수수해도 괜찮은 나라를 만든 권익위가 방심위에까지 대통령에게 충성하면 부정과 부패를 알아서 묻어도 된다는 교시를 내려준 것 아닙니까? 이언주 사무총장님, 지금 류희림 위원장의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사안 감사에 대해서 전결권자로 확인되는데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지난해 류희림 위원장이 직접 발탁한 인사 맞죠?
그 인사와 관련해서는 제가 언급할 것이 없습니다.
잘 안 들립니다. 네.
예, 인사와 관련해서는 제가 언급할 것이 없습니다.
기독교 모임 활동도 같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 서로 친분이 알려져 있는데 류희림 위원장과는 언제부터 알고 지낸 사이입니까?
먼저 제가 알기로는 류희림 위원장께서는 기독교인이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말씀하신 건 저도 들은 바가 있는데 너무 사실과 근거가 없는 사실이라서 저도 웃고 말았습니다.
저기요, 잠시만요.
추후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정화 의원님, 저 마이크 좀 앞으로 좀 당겨 주실래요?
네.
누가 가서? 안 들립니다.
예, 조금 더 가까이 대고 얘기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5분에서 다시 시작.
예, 여기 <clears throat> 길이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예, 그러겠습니다.
다른 분들이 답답하셨을 것
땡겨 앉았는데 그러면
자,
같습니다.
예.
5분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네네.
황정화 의원님 질의 시작해 주십시오.
네. 혹시 감사반은 사무총장이 직접 구성하셨습니까? 아니면 류희림 위원장이 구성합니까?
본래 감사가 지금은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법규에 따라서 구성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사무총장 거기에 관여할 수가 없습니다.
아, 다른 분이 하신 거라는 뜻이네요. 류희림 위원장이 하신 겁니까?
아니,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하도록 법규에 따라 돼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규정에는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은 감사실장이 하도록 돼 있습니다.
다른, 네네네. 담당관은?
그래서 감사실장이 두 명의 직원과 함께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네, 감사실장께는 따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방심위 감사 세칙 제8조에 따르면 감사를 실시하는 경우 위원장이 감사반을 편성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사무총장은 위원장의 명을 받아 사무를 총괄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본인이 감사의 전결권자로 임명받은 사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번에는 그 이해충돌 방지 관련 규정에 따라서 이번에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 규정에 따라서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지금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본래대로 하면 그 위원장께서 그러한 것에 대한 결재를 하셔야 되지만 본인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그걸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그 결재권을 저한테 이전하신 겁니다.
감사 당사자가 본인이 발탁한 지인에게 감사의 권한을 부여합니다. 이해충돌 방지법이란 법의 취지를 비웃는 꼴이 아닙니까?
그건 전혀 다른 얘기 같은데요.
최근에 권익위에서 공문을 보내서 60일 이내에 제출하도록 되어 있는 이해충돌 방지법 조사 결과에 대한 기한을 셀프 연장하셨죠?
그건 셀프 연장이 아니고요. 법규에 따라서 연장할 수 있기 때문에 연장이 필요하다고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저에게 결재를 올려서 결재를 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근 60일 사이에 류희림 방심위원장 조사는 얼마나 하셨습니까?
제가
이해충돌 60일 사이에 조사를 얼마나 하셨는지 궁금한데 이해충돌 말씀하셨던 이해충돌 방지법에 따르면 감사 연장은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 정당한 사유가 무엇입니까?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이 저한테 결재를 올렸을 때 사유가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제가 언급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데, 예, 하여튼 결론적으로는 조사가 더 필요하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짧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류희림 위원장을 상대로 실제로 조사, 대면 조사, 서면 조사 몇 번 하셨습니까? 한 번이라도 했습니까?
그 부분은 이해충돌 방지 담당관의 소관입니다.
그러면 박종인 감사실장 답변해 보십시오.
예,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60일 안에 류희림 위원장 상대로 실질 조사, 대면 조사, 서면 조사 한 번이라도 했습니까?
했습니다.
몇 번이나 하셨습니까?
감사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예.
지난 7월 29일에 네, 류희림
답변하세요.
예?
몇 번 했나 답변하세요. 감사의 내용이 아니잖아요. 그건 횟수지. 답변하십시오.
감사와 직접적인 사항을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좀 아까 내용에 대해서 말을 못하겠다고 하더니 직접적인 내용이라고 왜 말을 바꿉니까? 내용에 대해서 못한다.
참, 말은 바꾼 적이 죄송합니다.
그거는 아이 잠깐만 기다리세요.
시간이 자꾸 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시간은 조절해 드리겠습니다.
네.
황정화 위원이 질문하신 서면 혹은 대면 그거 몇 번 했나 답변하세요. 황정화 위원님 답변 받으시고요. 이거 2분 30초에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네, 말씀해 주시죠.
3분에서 시작해서. 예.
네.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2회에 걸쳐서 확인했습니다.
총 2회, 대면조사, 서면조사 다 합쳐 총 2회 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걸로는 불충분해서 시간이 자동 연장을 하신 거군요.
그게 아니고요. 피신고자와 그 지금 참고인들 간의 진술이 각각 틀립니다. 그래서 각 참고인들에 대해서 각자 조사를 했고요. 그 조사 내용에 대해서 권익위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있습니다.
박종현 감사실장님, 지난 2018년에 방심위 팀장의 청부 민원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류희림 위원장 민원 사주 아주 판박이 쌍둥이 사건이 있었는데요. 당시 감사실에서 감사 실시 계획서 보고 이후에 단 3일 만에 징계 결정 내리고 해임까지 23일 걸립니다. 심지어 고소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때와 지금 어떤 큰 차이가 있었길래 감사 진행이 이렇게 느립니까?
그 사안하고 이건 별개의 사항이라 생각하고요. 그 당시에 방송심의국 팀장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예. 그 사건은 타인의 명의를 차용해서 본인이 직접 그 민원을 신청한 사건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슈, 사회적 이슈화 됐었고요. 위원회에서는 품위유지라든지 업무 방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에 따라서 그 조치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안과는 조금 사안이 다르다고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박종현 실장은 사실 류희림 위원장 민원 사주 시기에 사무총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었습니다. 류희림 위원장의 청부 민원 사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게다가 지난해 12월 공익제보자 색출 기관 감사에서 감사 반장을 맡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감사 세칙에 따르면 감사 내용을 위원장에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류희림의 명을 받아서 공익제보자 색출을 담당했던 감사 반장이 이제는 류희림을 조사한다니, 뭐 지나가던 소도 웃을 일 아닙니까?
그 당시 기관 감사는요, 민원 시스템에 대한 점검과 민원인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재발 방지가 위원회의 가장 큰 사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개인정보 유출에 관해서는 주요 경과 사항만 봤고요. 나머지는 다 그것에 초점을 맞춰서 감사를 진행하였습니다.
당시에도 위원장 밥 먹고 보고하고 다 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해 당사자 아니십니까? 감사 라인에서 배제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해충돌 담당관은 어떠한 이유든 위원장의 지시와 지휘를 받지 않습니다. 독립적이면서도 공정하고 성실하게 진행할 것입니다.
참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일이 진행되었으면 일이 이렇게 오래 걸렸을지 잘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항상 활용하고 있는 범죄 제목이 바로 직권남용 범죄입니다. 지금 류희림 위원장을 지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 하나하나 모두 직권남용의 범죄 요건을 쌓아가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민께서 호랑이의 눈으로 지켜보고 계십니다. 류희림 위원장 봐주기를 위해서 조사를 뭉개는 행태가 다시 반복될 경우 그 죄과는 해임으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이라도 공정하고 중립적인 제3의 기관의 조사를 맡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